지난 2011년 11월 28일 대한민국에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한국 전통무술 택견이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겁니다. 택견은 유려한 몸동작 속에 날렵하고 강렬한 한방을 가지고 있는 무술인데요. 더불어 아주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기에 이런 쾌거를 이룬 겁니다.
어제도 오늘도 나는 널 지켜본다.
택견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2000여 년 전 삼국시대에서도 택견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중국 길림성에 있는 옛 고구려 무용총 벽화에 택견의 시초인 고대 무예 수박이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명맥이 유지되고 있는 게 정말 대단하죠? 이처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택견. 하지만 택견의 발전은 아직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연극이나 탈춤 등 다양한 장르에서도 택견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